본 영상은 포켓몬스터 노려라 포켓몬 마스터 7화의 내용이랑 다릅니다. 고래 왕자가 통통볼 같이 뛰네.
피카츄.
아, 저기 봐, 라프라스야.
오, 라프라스 오랜만이야. 24년 만에 드디어 나타났구나.
지우야, 반갑다. 오랜만이야. 근데 갑자기 사고가 일어났어.
대체 무슨 사고인데? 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이런 데에 떨어진 거야? 쉽구만. 라프라스 이놈 위로 뛰어서 누르기.
알았어.
오해 탈출했다 크크크. 아니 왜 갑자기 진화하냐. 잠깐 진화 멈춰. 이런 젠장.
아니, 왜 포켓몬들은 디지몬처럼 진화를 자유자재로, 원래 상태나 진화 상태를 자유자재로 못하는 거냐고.
이봐, 그냥 몬스터볼로 잡으면 되잖아.
아, 그렇네. 그런 방법이 있었지, 나원창. 고래왕, 넌 내 거야.
잘 가라 지우야. 난 사실 대장 되었어.
그래, 그 대신 너보다 훨씬 더 강력한 포켓몬인 고래왕을 손에 넣었어.